콜림보의 스톡맨 각코트 자켓입니다. 무거워요. 이건 좀 무겁고, colimbo 자켓이 가죽이 전체적으로 좀 두꺼운 케이스를 많이 보기 때문에 좀 무거운 편이고, 가죽의 뒷면에 전부 다 그 울, 빈티지 울, 울도 그냥 울도 아니고 요 울인데 빈티지 울을 본딩 작업을 다 해놔서 이제 전체적으로 조금 더 무게가 증가한 케이스가 있습니다. 그렇게 근데 이제 대신에 전체를 다 붙였기 때문에 좀 더 따뜻한 느낌은 있죠. 팔 부분이 가죽 자켓 아까 설명드린 것처럼 이런 부분들에 그 울이 안 들어가 있으면 좀 차가워져 가지고 좀 더 터치감이 되게 너무 차갑다는 느낌이 들 수 있는데, 얘 같은 경우는 전부 다 그걸 본딩했기 때문에 조금 더 괜찮은 느낌이 있어요. 저희 매니저가 착용하고 있는 제품입니다. 이렇게 팔 부분에 주름이 잡혀 있고, 이게 한 2년 됐나?
그렇습니다.
2년 된 제품이고, 이게 이제 신제품. 올해의 가죽은 이런 느낌이 약간 더 그레인 느낌이 조금 있는데, 가죽 자켓은 뭐 매년 사실 다르고, 왜냐면 이거는 뭐 원단처럼 원단도 매년 다른데 생물의 가죽 개체를 그대로 쓰는 걸 똑같을 수는 없습니다. 근데